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루씨에어 화이트헤이븐 플러스 플러스 실링팬으로 공간의 특별함을 더하세요. 142cm 크기로 시원한 바람과 함께 쾌적함을 선사하며 51만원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루씨에어 레이더3 실링팬 132cm 어더3 크롬티크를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세련된 바람으로 공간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 멋진 디자인에 합리적인 가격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루씨에어 레이더3 실링팬. 멋과 기능을 모두 갖춘 브론즈 컬러로 공간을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해보세요. 132cm 크기에 7가지 컬러 옵션까지 쾌적함과 아름다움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특별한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루씨에어 화이트헤이븐 DC 142cm 실링팬을 특별가 16만 5,500원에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쾌적한 바람을 선사하는 루씨에어 실링팬으로 집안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세 가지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1위입니다. 루씨에어 실링팬 GEN3 조명 키트. 은은한 브론즈 컬러와 따뜻한 전구색 조명으로 공간의 아늑함을 더해보세요. 5가지 색상 선택 가능하며 지금 바로